아,
소름.
대체 언제부터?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후달달. 음.
아, 소리가 너무 아픈데.
영상에 내 거 과자 에이에스엠알 들어가도 되겠니?
아, 아, 괜찮아.
해라, 해라.
아, 오케이.
가자, 에이에스엠알.
아, 씨발!
아,
내기.
네. 다이어리 만두 에이에스엠알도.
야, 만.
나 누굴 이렇게 부족하고 다닌 거야?
쩝쩝.
쩝쩝쩝.
짭, 짭, 짭.
주악, 주악, 주악.
김치만두 에이.
야, 다이오라, 다이오라.
예.
내가 트위터를 보고 있는데 다크초코 쿠키가 자 아저씨가 동화책을 읽- 읽어준다. 잘 들어라. 옛날 옛날에 아저씨가 쿠키를 우유통에 빠뜨린 적이 있다. <laughs> 이러고 있어. 이거 우리나라 버전으로 바꾸면 옛날 옛날에
<laughs> 저러고 말이 끊겼어.
옛날, 옛날에.
제, 제 티코 고장났다! 제 티코 고장났다!
<laughs> 와, 대박.
와, 대박.
<laughs> 옛날,
아,
개웃기다.
옛날에 티코 고장?
무슨 타이밍이야, 이게.
키아라, 하트, 쇼이치, 아르다.
아,
아르다는 누구야?
아,
음.
어?
어?
또르르 하는 거 그렸어.
아,
아, 이래, 왜 그래, 너. 정신 차려.
아니 문신이라도 해줄게 얼굴에다가 막
아,
야, 편집 못 해본 거를 캐릭터한테 대입해가지고 못 해본 거 하는 거지.
나비 나비 모양으로다가.
아,
맞아 맞아 맞아.
함성 십 초간 발사!
아니면은 진짜 뭐지?
아, 아, 아,
두구두구, 두구두구.
이씨, 유라가 어지 상태가 돼버렸다.
응?
또,
<laughs> 아, 나 유튜브 보고 있어서.
아,
아,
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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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엔딩이야? 나야?
아니야, 너야.
너야.
이런.
어. <laughs> 아, 웃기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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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우리 그만하자. 너무 큰일일 것 같아.
<laughs>
아, 소리를 못 들으니까 좀 답답하다. 소리 끄고 있었는데.
그래서 나갔어.
나갔어.
알겠어.
아, 개웃겨.
제 내 거야.
왜, 무슨 일이야, 근데?
아!
아니, 아니, 개웃기네, 진짜로.
내가 이거 영상 보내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궁금하다.
진짜로 개웃김.
아니 쟤 혼자 계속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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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카톡, 카톡 보낸 거.
진짜? 헐, 영상 바꿔야지. 못 참지, 못 참지.
아, 나 숨 막혀.
아니 다 시연 아니 다이어라 맞지?
카톡 봐봐, 카톡.
계속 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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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러는 거.
맞아. 걔 그리고 나중에 바람 불었다고.
아, 잠깐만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진정해봐요.
쟤 빨리 데리고 와.
잠시만요.
쟤 빨리 데리고 와.
카톡을 보셔야 될 것 같네요.
왜?
아니, 아니, 봐, 보세요.
괜찮은 거 맞아?
어떡해, 쟤, 쟤 삐졌어.
얘들아,
왜?
예.
우리 이제 용서할 준비를, 용서받을 준비를 하자. 빨리 싹싹 빌 준비해.
알겠어.
해야 돼.
음, 반성 모드 간다.
야, 오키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어, 내가, 내가 들어와 줘라고 몇 번 말했어.
반성 모드.
빨리 애들, 시연이 소리 켜.
야, 빨리.
아, 오케이.
시연아. 시연아, 말해봐.
미안해, 시연아.
개새끼야.
사랑해, 시연아.
개새끼야.
우리가 유튜브 각을, 유튜브 각을 좀 잡았어.
개새끼야.
유튜브, 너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.
야.
미안해.
아니, 내가, 내가 쟤네들 보고 소리 끄, 꺼, 끄고 내가 녹화하겠다 했거든.
미안해, 시연아. 우리가,
그래갖고 내가 쟤네 이야기하는데 너가 자꾸, 아, 아, 아 했는데 뒤에서 동생이 시끄럽다고.
우리가 유튜브 각을 좀 잡았어. <laughs>
개새끼야. 이발. 너네, 너네, 너네 죽어봐.
내 사랑해, 시연아. 아.
귀 아파.